성과 효율성 제고를 위해 민간 위탁하고자 하는 사항이지만 본 사업의 내용이 특별한 전문 지식이나
기타 자세한 내용은 조례안 및 동의안을 참고하여 주시.
건축 개요 등이 사실과 다르게 제시됨은 물론 이천십이 년 십일월
한 달 동안 실시를 했습니다. 주요 공람.
이 재검토가 필요하지 않다고 해본 적이 없습니다. 다만 뉴오션타운 조성사업 사업 시행자인
환경기초시설 등 주변지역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보존해야 될 거라고 경관상 꼭 보존해야 될 거라 그런 내용이 있지만
지금 상당히 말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 입장을 표.
제이 조 관련 별표 일 이 규정에 의한 유원지.
환경을 지킬 겁니다. 환경을 지킬 겁니다. 하는데 아, 의회에서 하라고 하니까.
환경 영향평 이제 케이이아이에서 우리가 전문기관 의뢰를 검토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왜 이
좀 이따 지금
환경영향 평가서에 보면 뭐 초안이든 본안이든 직접 그 전문 평가 기관에서 한 이 원 내용들을 실으자는 이유가 뭡니까?
저희들이 그 환경영향 평가서가 접수가 되면은 한국환경평가 정책평가연구원의 의견을 듣습니다. 그래서 이, 그 의견을 들어서 그 의견에 대해서 어, 내용을 그 거의 다 심의위원들에게 이제 심의 자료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위원님 말씀하시는 부분은 평, 연구원에서 온 그 원본을 그대로 왜 안 했느냐라는 질문으로 제가 듣고 있거든요.
네. 전문기관의 의견들을 검토했기 때문에 각자 환경영향평가 심의위원들도 훌륭한 분이시겠지만 그 전문성을 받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전문기관의 의뢰를 검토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그 내용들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투명한 자료 제공 측면에서 행정은, 행정도 그 내용을 알아야 되고 또 그리고 환경영향평가 심의위원들도 아셔야 될 것이고 또 사업자들도 그 투명한 공개 속에서 혹시 저감 방안이 있으면 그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검토해 보려면 가장 처음부터 이 신뢰 원칙이 무너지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 환경단체에서도 지금 아까 이상봉 의원님께서 제기했던 그 원래 전문기관, 환경영향평가 전문기관에서 제시한 안들을 환경영향평가심의위원회에 제대로 다 충분하게 알리지 않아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 것도 있다 해서 지금 에, 우리 저, 조, 조사를 의뢰했잖아요. 응? 했죠.
감사위원회에 조사 의뢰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어, 그거는 그 저희들이 뭐 철저하게 뭐 감사에 뭐 충실히 임하겠는데 이 과정상의 문, 이 하여튼 뭐, 뭐 보는 관점에 따라서 뭐 이상 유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희들은 그게 뭐 대응을 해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예, 국장님, 예, 국장님.
예, 대응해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때는 자연보호라든가 사업자 이익, 행정 일관성 이렇게 몇 가지 충돌이 있을 경우에는 환경보호를 우선시해서 이 개발에 대해서 반대한다는 입장을 말씀드렸고요. 요번에 도정질문에 또 뭐라고 했습니까? 현재 개발 사업에 대해서 반대 입장 나름대로 피력하면서 문화재 지정이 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원수사 들어온 다음에 이런 부분들은 환경영향평가서 제출된 것은 재심의하다가 가결시켜 놓고 뒤에서 말씀은 선거 때 표 구하기가 쉬우니까 몰라도 표 때문인지 몰라도 반대한다는 뉘앙스 입장을 밝히고 이번에 도정질문에서도 문화재 보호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시고 그럼 몰라겠다는 겁니까? 이것 그리고 환경영향평가 동의서 도의회 제출 전에 도지사 결재 받지 않습니까?
보고를 했습니다.
보고했죠. 뭐라고 하십니까?
일단은 환경영향평가 심의위원회에 다섯 번에 걸쳐서 예, 심의를 뭐 어렵게 조건부로 통과가 됐는데 일단 의회의 동의를 구하고자 합니다.
다 들러리구나. 잠깐 한번 보류하라고도 안 했습니까?
고민은 좀 했습니다.
어떻게 어떤 식으로 고민했습니까?
제가 뭐 지사님 속까지 말씀드린 좀 그렇진 않은데 조금 그 다른 사업에 비해서 좀 부정적인 관점에서 좀 내다보는 모습은 제가 내다봤습니다.
아, 대충 그냥 보면 알지 않습니까? 부정적이다.
네.
도지사는 부정적으로 수차례 얘기하고 안건은 의회로 제출되고 신세계 백화점 문제도 그렇습니다. 도정질문 자리에서 자기는 본인은 반대한다는 입장 피력하고 모든 절차는 진행을 하고 그렇다면 그렇게 해서 의회에 제출하면 통과가 되면 그냥 얼씨구나 좋고 밀고 나가고 반대가 되면 이거 도의회 때문에 안 됐다고 하고 좀 이게 행정이 정말 책임성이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안건 자체도 심의하는 게 상당히 무의미하고 바로 철회를 저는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네. 네.
우리가 심의를 앞두고 지사께서 그런 발언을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지사의 발언을 직설적으로 우리가 듣는다라면 이 사업 허가를 안 내주겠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의회에 다른 것도 아니지만 이런 경우에 의회에 협조 요청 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런 이런 문제점이 많아서 내가 이거 문화재 지구로 지정을 해야 되니까 의회에서 동의해 주지 말, 말아달라. 이렇게 해야 원칙 아니겠습니까? 안 그래요? 이, 이 언론 플레이하기 전에.
도지사께서는 이천십팔 년을 비롯해서 엊그저께 도정질의 답변을 통해서 송악산에 대해서 어, 이천십팔 년에 자연보호 사업자이익 행정의 일관성 이 세 가지가 충돌할 때 가장 우선시되는 건 환경보호다. 그래서 송악산 개발은 반대한다. 이천십팔 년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자 보세요. 엊그저께 사월 이십삼일 날은 어, 동료 의원 고은실 의원께서 송악산 일대의 유산을 지킬 수 있도록 문화재보호법 제삼십이 조에 따른 가지정을 먼저 선, 선행하자. 그래서 정식 문화재 지정 절차를 연내에 완료하자. 이거에 대해서 지사께서 답변을 좀 해, 해주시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지사께서는 여러 가지 답변 중에 송악산이 자연환경이 지켜야 한다는 점은 대주, 제주도정이 같은 입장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현재 진행 중인 송악산 유원지의 환경보호를 한다는 엄격한 입장을 가지고 제반 절차에 임하겠다. 그리고 이걸 넘어서는 문화재 지정 등 앞으로 문화재청과 협의를 해나가면서 필요하다면 절차를 진행하겠다. 즉 특정 사업을 유치하기 위해서 이것을 거부할 이유는 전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즉 사업 추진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여러 차례 밝혔어요. 도정의 최고 책임자가. 그런데 지금 국장님 답변은 어, 도의, 의회에서 심의 의결을 해주면 그때 가서 이 사업 추진 여부에 대해서 생각하겠다. 즉 저는요, 도는 여전히 정말 유체이탈 화법을 쓰면서 꽃놀이패 바둑 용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의회에서 조건부 의결을 하든 뭘 하든 하면 아 의회에서 하라고 하니까 어쩌지 못해. 우리는 환경을 지킬 겁니다. 환경을 지킬 겁니다 하는데 아 의회에서 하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정말 무책임하고 부도덕한 일들을 하고 있다 저는 봐요. 선머슴처럼 가서 좋은 얘기 다 하고 이 사업 철회하세요.
지사께서는 자, 환경이 최우선입니다. 환경이 최우선입니다. 도정 이천십사 년부터 원희룡 도정 들어서서 대규모 개발 사업 인허가 준 적 한 번도 없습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하면서 이런 이 사업 사실 저 국장님 올 일월부터 제가 간곡히 말씀드렸죠. 이 사업은 상당히 도민 갈등, 어쩌면 공공정책 갈등이 최고조로 나타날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의회로 제출해 주십사. 그만큼 몇 번 부탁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업을 강행하겠다고 하는 의지를 보이는데, 근데 저는요, 지사께서 답변 얘기 보면서 아, 이제 안 하게, 안 하겠구나. 그러면 사업 처리하고 사업자께 정중히 사과하고 이런 절차를 밟겠구나 했어요. 저는 이게 도무지 납득이 가지 않아요.